선두그룹인가 봐. 지금 올라온다. 바로 올라온다.
야, 벗고 세수는 해라.
벗고 요 부산 팀들 위해서 자리 마련해놔.
고래고기도 만들어놨다. 고래고기.
고래고기.
너가 안 가오니까 우리가 고래고기 가.
고래를 우리가 가야 되는 거 아이가?
그 우리가 가왔지. 열받아가지고.
아, 앉아라.
내가 보자.
그러니까 아니 이거 바꿨나?
모르겠어.
진순이 안다.
그래.
내가
나 영성이다.
야, 동.
아, 너도 그거 뭐라?
이거 이제 같이 올라오면 하나씩.
이거. 아니, 저는
9448. 4036. 448.
4036.
그 스님한테 갖고 가서 아 이거 남편 돌아가서 자비신 했는데 사리가 나왔다고 그러니까 스님이 목탁을 두드리면서 단디 봐라, 단디 봐라 이러는 거야.
그 다음에 뭐?
그 다음에
야, 그냥 무조건 그냥 하면 안 되잖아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단디바라 단디바라 이렇게 나가는 거야.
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단디바라.
나는
나는 가수라니까 내 곡을 들어봐라 이게.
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지나서 아이 스님 단단히 봐도 그렇네요 그랬더니 아일기라 아일기라 아일기라. 아니 스님 못 보고 아니라 그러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확실히 사리가 맞잖아요. 그랬더니 다 말기.
송이 있고 락이 있고 록이 있고
락이 있고 록이 있고 뭐 케이팝이 있고
목젖을 많이 제끼 뭐 이게 아르빈다 뭐 그럼 되고 락은 미친 듯이 하면 완전히 사람이 확 헷갈려 해갖고
목젖 젖혀가지고 떨면은 버릇도 돼버리잖아.
그거는 이제 한국식으로 젖히는 게 젖히는 나름이 있네.
뭐 요런 길로 가면 자동차 길이고 뭐.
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. 그건 좀
알아. 개발이.
오늘 지난번 마음속으로 줘 방금.
자랑해라, 자랑해라.
이렇게
아니 되나?
지랄 알았어.
단디해라.
단디해, 단디해. 나 뒤끝
50회제. 50회 저 우리 유재명 후배인데 우리 그 저 친박 캠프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앞으로.
아이 씨발놈아, 내 노래 들으려면 대전 시내에 나가.
그 박수 한번.
야, 근래야.
야,
뭐 우리 집 윤배 아니야?
우리 집 피아노가 그 며칠 더 있어야. 네 야들 다 하네.
형님만 도 닦으신 줄 알고.
어디로 왔대?
박수 좋아, 좋아.
해동극.
나도 씨발놈아 하마 중가수인데 어디서
야, 단디해라, 단디해라.
많은 원로 선배님들이 특별히 자리하셨습니다.
선배님 또 후배님 그리고 우리 동기 여러분들 이렇게 계룡산 답사 자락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
동무!
고맙습니다.
자, 자기 앉은 자리를 정돈이 끝난
어서 자라서 새나라의 새 일꾼이 되겠습니다.